칠 번은 레전드 이거, 이 문제가. 곱셈공식 변형에서. 레전드는 뭐야? 과거 십 년 전에도 나왔었고 앞으로 십 년 후에도 나올 거고 올해도 나올 거야. 그 정도로 중요한 문제라는 거야. 알았어? 자, 얘는 딱 보자마자 나와야 되는 거야. 에이비씨가 같구나. 그냥 그 정도 나와야 된다고. 그래 빨리 푼단 말이야. 봐봐. 학교 가면 시험 풀 때 한 열일곱, 여덟 문제 나오는데 서술형까지. 한 문제 풀 때 만약에 한 뭐, 한 뭐 좀 쉬운 거에서 한 열 문제 정도를 쉬운 거에서 문제당 뭐 한 삼십 초 하고 일 분만 절약하면 뭐가 돼? 십 분 정도 확보되지. 그럼 뒤에다가 어려운 문제에다가 시간을 쏟을 수 있잖아. 그게 전략이야. 알았어? 자, 얘를 주고 이걸 구하래. 이게 전제 조건이라고. 이분법 하라 그랬지? 얘를 먼저 분석해야지 얘를 찾는다니까? 얘를 먼저 분석해야 된다니까? 얘가 뭐가 필요한지? 그, 이거잖아. 선생님, 얘를 봐봐. 이거 영 아니다, 영. 멍청한 놈도 많아. 이거 영, 이거 영 아니다. 그냥 이 곱하면 안 돼? 이렇게 해야 돼? 이분의 일에다가 여기다 이를 곱해주면 됐어요. 이건 뭐 몇 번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얘에다가 뭐라고? 이를 곱해주는 거야. 여기다가 a제곱, b제곱, c제곱. 이거, 이거, 이거 학교에서 문제 풀 때 이거 쓰면 이거, 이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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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난리 나는 겁니다. 이게 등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를 곱해주면 안 돼. 이분의 일 해줘야 돼. 그럼 얘가, 이거, 이가, 야, 이거 뭐 앞에 개념 봐야 되는데, 이거 다 두 배씩 해주잖아. 그럼 뭐야? 앞에 개념 봐. 이분의 일은 뭐라고? a제곱이 두 개 나오고 b제곱 두 개, c제곱이 두 개에서 a제곱하고 b제곱 하나 막 묶어서 얘랑 뭐가 돼? 그렇지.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이 되고 b 마이너스 c의 제곱되고 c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되는 구조잖아. 이해감? 이거 구하라는 거거든. 이해가? 자, 그러면 요렇게 요 구조니까 어떻게 돼? a 마이너스 b가 어떻게 돼? 저기 있네? 삼. b 마이너스 c가 있네? 저기 있네? 마이 c 마이너스 a가 없어. 그럼 뭐가 다 이렇게 하는 거야. a 마이너스 b 삼, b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 이지. 저거 연립하면 나온다고. 연립하자. 연립하면 뭐가 돼? 그렇지. 더하면 뭐야? b가 날아가면서 슉슉 되면서 a 마이너스 c는 뭐야? 일 이렇게 되지. 선생님, c 마이너스 a래요. 바보야? a 마이너스 c나 c 마이너스 a나 뭐야? 제곱하면 똑같잖아. 거꾸로 해도 제곱하면 똑같습니다. 그럼 뭐가 돼? 오케이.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가 돼? 이분의 일에 여기 뭐 나온 거야? 이분의 일에 어, 삼, 삼, 구 더하기 b 마이너스 c는 뭐야? 사 더하기 일 하니까 뭐가 답이? 십사니까 답이 칠 이렇게 나오겠네.